안녕하세요. HardReset_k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VIVO V forty Pro 전화에서 연락처에 사진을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연락처를 열고 사진을 추가할 연락처를 선택하는 과정을 상세히 설명하는 과정을 통해 천천히 진행하는 단계로 천천히 진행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 연락처를 고를게요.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조금 작은 연필 버튼을 클릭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우리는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사진을 바꿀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는 카메라, 갤러리, 구글 포토 또는 그냥 일러스트레이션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갤러리를 선택할 거예요. 그리고 변경할 사진을 선택해요. 그리고 선택을 누른 다음 저장을 눌러서 저장하세요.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사진이 저장되었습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